안녕하십니까. 이어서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원주와 태백에서 코로나19 확진자 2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강원도는 지난달 30일 인도에서 입국한 50대가 원주시 보건소에서 검체 채취를 시행한 결과 오늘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어젯밤에는 서울 송파구 401번 확진자와 접촉한 태백의 초등학생 1명이 추가로 확진돼 태백시가 사회적 거리 두기를 2단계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로써 강원도 내 전체 누적 확진자는 283명으로 늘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달 4일 원주 국토관리청에서 제2경춘국도 관련 실무협의회를 열고 노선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국토부가 제안한 노선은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하천리와 자라섬 인근을 경유하는 노선으로 강원도 춘천시 안보다는 북쪽이고 경기도 가평군 안보다는 남쪽입니다. 현재 국토부 안에 대해 강원도와 춘천시는 찬성 입장이고 경기도와 가평군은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캠핑장 등에서 야영을 할 때 텐트 안에서 난방용품을 쓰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밀폐된 텐트 안에서의 난방기구 사용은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올해 5월 삼척의 한 야영장에선 50대 남성이 텐트 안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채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텐트 안에 피워놓은 숯불 난로로 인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벌써부터 야영장에는 숯불부터 석유난로까지 다양한 난방기구가 등장했습니다.
화재 위험도 화재 위험이지만 저희가 자는 동안 난로를 틀어놓기 때문에 이제 일산화탄소 같은 중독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야영장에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나 화재가 50건 발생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한적한 야영장을 찾는 사람이 늘면서 사고 우려도 큽니다.
일산화탄소가 많이 발생하고 해서 위험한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캠핑하실 때 좀 화기라든가 그런 것 좀 조심해 주십사 하고.
일산화탄소는 냄새가 나지 않아 노출돼도 잠을 자다 알아차리기 쉽지 않습니다. 또 조금만 마셔도 의식을 잃을 수 있어 치명적입니다. 일산화탄소 중독을 막기 위해서는 텐트 안에서 난방기를 사용하거나 숯불을 피워서는 안 됩니다. 난방이나 요리를 위해 부득이하게 사용해야 할 경우 수시로 텐트를 환기해야 합니다. 또 잠잘 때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반드시 설치하셔야 되고 남은 갈탄 등은 텐트 근처에 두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야영을 할 때는 연료를 태워서 열을 내는 기구보다는 전기 난방기 등을 사용하는 것도 사고 위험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
오늘 오전 8시 반쯤 영월군 중동면의 한 농막에서 59살 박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또 다른 59살 이모 씨는 출동한 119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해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머물고 일하고 다시 돌아오고 싶은 인구 정책을 목표로 2018년 1조 2천억 원, 지난해 1조 7천억 원, 올해는 1조 9천억 원 등 최근 3년간 4조 8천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추진 사업은 보육료 부모 부담금과 청장년 일자리 보조금 지원, 기초연금과 장수수당 지급 등 500여 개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인구 정책에도 강원도의 인구는 2017년 156만 7천여 명에서 지난해 156만여 명으로 감소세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으로 개최된 2020 강원 과학기술대축전이 폐막했습니다. 강원도는 과학기술대축전 기간인 지난달 22일부터 어제까지 공식 홈페이지 누적 접속자 수는 3만 2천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공식 유튜브 조회수는 6,600여 건이었습니다. 올해 강원과학기술대축전은 행사 기간 이후에도 홈페이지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강원 축산물의 소비를 촉진하고 축산농가의 소득을 높이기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이 동시에 운영됩니다. 강원도와 농협 강원지역본부는 이달 한 달 동안 인터넷 쇼핑몰인 농협몰과 도내 하나로마트 등 60여 곳에서 강원 축산물을 최대 30%까지 할인 판매합니다. 특히 지난해 전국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대통령상을 받은 강원 한우 등 우수 제품도 판매합니다. 강원도 동해안 산불방지센터가 오늘부터 다음 달 15일까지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산불 현장 지휘본부 운영태세를 갖추고 산불 예방을 위해 각 시군과 산림청 등 관련 기관과 공조체계를 강화합니다. 또 군부대와 합동근무를 시행하고 군 산불재난 특수진화대를 전국 최초로 시범 운영합니다. 최근 10년간 동해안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 164건 가운데 가을철 산불은 29건으로 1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 같은 전염병의 차단과 방역, 예방 등의 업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춘천시가 전염병 관리 전담 부서를 신설합니다. 춘천시는 시 보건소 안에 담당급인 감염병 관리 담당 부서를 과단위로 확대해 감염병 관리과를 신설하고 정원을 12명으로 늘립니다. 춘천시는 다음 달 시의회를 통과해 내년 조직이 개편되면 코로나 등 각종 전염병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속초시가 자연재해나 화재, 가스사고 등으로 피해를 본 시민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시민안전공제를 시행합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